자, 한 대표의 출근길 짤, 짤, 짤. 자, 월요일은 영업 마인드에 대해서 얘기하는 날이죠. 자, 오늘은 제 영업 원칙 두 번째인데, 변호사처럼 일해라. 고객의 미래를 결정하는 일이다. 입니다. 자, 변호사들이 정말 열심히 변론을 준비하고 설득이라는 걸 하잖아요. 그렇죠? 뭐, 그게 배심원이든 판사이든. 그런데 열심히 준비하지 않고 고객이 뭐 누명을 써서 무기징역에 산다. 큰일이잖아요. 그렇죠? 우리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고객의 기업의 미래를 결정하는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열심히 분석하고 열심히 설득해야 됩니다. 변론을 준비하는 변호사들처럼 저희도 열심히 고객의 미래를 생각하고 고객의 미래 리스크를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철저하게 준비하고 성심을 다해서 설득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변호사처럼 일하셔야 됩니다. 왜? 고객의 미래를 결정짓는 일을 우리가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끝!